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자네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다 말씀하시자 어떤 바리사이가 자기 집에서 식사하자고 그분을 초대하였다. 그리하여 예수님께서 그 집에 들어가시어 자리에 앉으셨다. 그런데 그 바리사이는 예수님께서 식사 전에 먼저 손을 씻지 않으시는 것을 보고 놀랐다. 그러자 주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정, 정녕 너희 바리사이들은 잔과 접시의 겉은 깨끗이 하지만 너희의 속은 탐욕과 사악으로 가득하다. 어리석은 자들아, 겉을 만드신 분께서 속도 만들지 않으셨느냐? 속에 담긴 것으로 자선을 베풀어라. 그러면 모든 것이 깨끗해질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예수님.
또 비가 잠깐 또 오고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 신자분들이 이제 코로나 전에도 그랬고 끝나고 나서 이제 성지순례를 예루살렘으로도 많이 가시고 유럽으로도 많이 가셔요. 어, 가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고. 근데 이제 아직까지는 우리에서는 단체 관광이 대세죠. 나를 따르라 그러면 우르르 따라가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우리 신자분들 이렇게 로마에 오시면 그냥 확 휩쓸려가지고 옛날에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자 여기는 어딥니다. 자 이십 분 해가지고 <laughs> 이십 분 뒤에 다시 버스 타세요. 이렇게 하면 돼요. 그래가지고 뭐 로마 와도 한 이틀, 삼 일 관광하고는 훅 떠나시고 그러는데 그런 건 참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옛날에 이제 제가 그 기숙사 옆에가 하여튼 로마는 성당이 많으니까 가면 옛날에 말씀드린 대로 후문으로 나가면 거기에가 그 아우구스티노 성인의 어머니 모니카 성녀 유해가 모셔져 있는 성당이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또 조금 가면은 그 관광객들이 막 몰려가는데 거기 보면 까라바조라는 유명한 화가가 그린 그 그림 두 점이 걸려있는 성당이 있어요. 사람들이 가가지고 열심히 또 보고, 또 그 바로 옆에 성당을 가면 성녀 카타리나 유해가 모셔져 있고, 그러니까 또 근처 또 가면 사람들은 잘 모르는데 제대 옆에가 미켈란젤로 작품이 이렇게 예수님 성상이 이렇게 서 있어요. 누가 설명 안 해주면 그게 미켈란젤로 작품인지도 모르고 지나가고 그럽니다. 그렇게 이제 그러니까 좀 아는 사람이 이렇게 설명을 해주면 저게 뭐라고 알고 이렇게 차분히 관광을 하면 참 여러 가지를 볼 수 있는 곳이 또 어차피 로마 카톨릭의 중심지이다 보니까 그, 그러니까 좀 여유를 가지고 관광을 하면 여러 가지를 볼 수 있고 또 밤에도 나와서 또 시원하게 또 뭣도 마시고 하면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데 이제 거기에서 이제 그, 그 강이 있는데 그 강을 건너가면 또 거기에도 성당이 엄청 많죠. 로마는 길 건너서 바로 계속해서 성당이 있으니까. 근데 거기에가 이제 산타 마리아 델라 빅토리아, 승리의 성모 마리아 성당이라는 게 있는데 거기는 또 이제 유명한 성상이 하나 있어요. 거기에 베르니니라는 또 유명한, 음, 그 조각가가 있는데 이태리 사람, 이태리 사람들의 자랑인 조각가인데 거기에가 이제 그 성당의 제대 옆에가 성녀 데레사의 황홀경이라는 그 성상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혹시 인터넷이라도 성녀 데레사 베르니니 이렇게 검색하면 그 성상이 나옵니다. 기가 막힌 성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순간을 재현했느냐면 성녀, 오늘 데레사 성녀가 환시를 받으면서 천사가 그렇게 성녀 데레사의 심장을 불화살로 꿰뚫는 그런 환시의 순간을 동상으로 표현을 했는데, 야, 대리석을 어떻게 저렇게 이런 옷감 표현이라든가 그 표정이라든가 기가 막힌 작품이 있고, 그런 걸 보면 또 사실 굉장히 또 다른 느낌을 받을 수 있다. 한번 궁금하시면 인터넷 검색해 보시는 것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그래서 이제 데레사 성녀 이야기하려고 이렇게 길게 이야기한 거예요. 데레사 성녀는 저번에 소화 데레사, 리지웨 데레사와 함께 같은 가르멜회 소속이고, 그래서 이분은 이제 스페인에 있는 아빌라의 데레사라고 부르고 대데레사, 대화 데레사라고 부르는 분이죠. 그런데 스페인 분인데도 로마에서 그렇게 존경을 하고 있고, 또 여성으로서 또 여성 또 교회 박사라고 불렸던 어떻게 보면 위대한 신비가이셨던 분입니다. 이분은 이제 어렸을 때부터 수녀원에 입회하기를 원했지만 건강상 이유로 두 번이나 실패를 했어요. 그러다가 다시 계속해서 입회해서 가르멜 수도원에 살다가, 그 당시가 이제 우리가 프란치스코 성인도 그렇고 도미니코 성인도 그렇고 그 시기가 십육 세기였어요. <clears throat> 즉 프로테스탄트 개신교가 종교개혁을 하면서 굉장히 종교적으로 큰 사건이 일어났었고 교회가 분열되던 그 시기였었고, 그때 스페인 쪽에서 이제 데레사 성녀가 어, 여러분도 잘 아시는 십자가의 성 요한 성인과 함께 가르멜회 개혁을 통해서 우리 카톨릭 교회에 정말 새로운 바람을 불러, 어, 일으키죠. 그러면서 그분들이 이제 가르멜 수도회 개혁을 하기 위해서 그때 설립했던 것이 맨발의 가르멜 맨발의 가르멜. 그래서 가르멜회가 두 개예요. 어, 그런데 개혁 가르멜과 원래 있던 가르멜인데, 그래서 맨발의 가르멜회라고 해서 그 하여튼 교회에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켰던 개혁가이면서도 동시에 손꼽히는, 어, 영적 체험을 하셨던 신비가로도 유명을 합니다. 저는 이제 그분 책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우리 신자분들께도 가끔 이야기를 하는 건데 그런 부분이에요. 이제 그분은 정말 많은 책을 쓰셨어요. 자서전도 쓰고 완덕의 길도 쓰고, 그리고 또 영혼의 성, 뭐 칠궁방 이런 관계된 책도 많이 쓰셨는데, 자서전은 우리나라에서는 하느님 자비의 글이라는 제목으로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 거기서 그런 이야기를 하세요. 그러니까 당신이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면 하느님께서 누구한테 팍 영적인 체험을 갑자기 선물처럼 팍 주시죠. 그죠? 그러면 그냥 우리들은 거저 공짜로 얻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정말 많은 노력을 하셨고, 그분은 이제 거기에서 어떻게 이야기를 하느냐면, 나는 기도를 할 때 아무것도 느낄 수가 없었다. 나는 기도를 할 때 입안에 모래알을 넣고 씹는 것과 같았다. 그 기간이 구 년이었다. 그래서 그리고 그 구 년 기도를 할 때마다 아무것도 느낄 수가 없었고 몸이 건조했고, 여러분도 생각을 해보세요. 입안에다 모래알을 넣고 뜩뜩 씹으면 이게 기도가 되겠어요? 안 되겠죠? 그런데 그걸 참고 구 년을 계속해서 포기하지 않고 했고, 그 결과 하느님에 대한 신비 체험을 하게 되었다. 우리들은 신비 체험하면 대충 살아도 건성건성 살아도 그냥 하느님이 선물처럼 막 나에게 신비 체험을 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결코 그렇지 않다. 그런 기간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 신비 체험을 신비가가 될 수 있었다. 그래서 간혹 우리 신자분들이 기도가 재미가 없어요, 맛이 없어요, 그만하고 싶어요 할 때 제가 드리는 말씀이 그거예요. 그 성녀도 입안에다 모래알을 넣고 씹는 것과 같은 그 기간을 구 년을 버텼다. 여러분에게 하느님에게 하느님께서 구 년이나 버티라고 하지는 않는다. 여러분들이 무슨 교회 개혁가 될 거예요? 성녀 될 거예요? 하느님이 그 정도까지 요구하시지는 않는다. 이 기간을 버티면 하느님에 대한 다른 체험을 할 수 있다. 여기에서 기인한 게 십자가 성요한의 어두운 밤이죠. 그 기간을 거치는 것이. 그런 부분도 우리들이 생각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분의 이제 책 중에서 굉장히 유명한 것은 그런 거죠. 우리가 이제 완덕의 길이나 우리가 하느님께 다가가는 기도에 대해서 영성을 이렇게 정리를 할 때 보통은 네 단계로 이야기를 당신이 설명을 해요. 어떤 단계냐라고 한다면 제일 처음에는 우물에서 물을 길러서 그걸 떠다가 내 밭에다가 물을 주는 단계, 그 일 단계예요. 힘들죠. 우물에서 물을 길러가지고 밭에 짊어지고 가서 다 물을 하나씩 줘야 돼. 가끔 우리 안나 자매님이 그러고 있더라고요. 바켓에다 물 길러가지고.
호스 놔두고. 그러니까 그게 일 단계예요. 두 번째 단계는 뭐냐면 그 우물에다 도르래를 달았어요. 그래서 딱 던져놓고 도르래로 조금 더 편하죠. 그런데 그걸 떠가지고 또, 음, 밭에 가서 작물에다가 물을 하나하나씩 줘야 되는 단계. 그게 두 번째 단계. 세 번째 단계는 뭐냐면 그 밭에다가 수로를 뚫었어요. 그래서 우물에서 물을 길어가지고 수로에다 물만 부으면 물이 저절로 작물에게 닿게 되겠죠. 그리고 네 번째 단계는 뭐겠어요? 모터 닦아? 모터? 네 번째 단계는 하늘에서 그냥 비가 내리는 거예요. 그렇게 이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첫 번째 단계는 뭐냐면 우리가 기도를 할 때 첫 번째 단계는 철저하게 고생해야 돼요. 힘들어요. 그 우물에서 물을 길어 올리는 엄청난 노력을 해야 되고, 기도하는 게 힘들고 느껴지는 것도 없고 포기하고 싶고 이걸 왜 하고 있나, 아우, 앉아있는 것에 엉덩이만 아파 죽겠고 분심만 생기고, 이게 첫 번째 단계. 이 단계를 거치고 나면 나중에 수로를 만들면 익숙해져서 기, 기도하는 것이 능숙해지면 이제는 조금 힘들긴 하지만 이제 수로에다 물을 부으면 어떻게 돼요? 저절로 물이 닿겠죠. 그렇죠? 네 번째 단계는 뭐예요? 하늘에서 그냥 비가 내리면 그 모든 것을 하지 않아도 하느님을 체험할 수 있다. 우리도 이제 기도를 하다 보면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까지는 감히 꿈꿀 수 없겠지만 그런 단계들을 거치게 되는데 대부분 우리들은 일 단계에서 힘들다고 하, 조금 해보다가 포기해버리는 경우가 참 많다. 하지만 그런 과정들을 거쳐가야 된다 라고 설명을 하고 계시죠. 근데 이 단계를 쭉 보게 되면 십자가의 성 요한도 그렇고 우리 성인들이 그렇게 완덕의 길, 성덕의 길로 이르는 그 단계들을 쭉 보게 되면 굉장히 큰 특징이 있어요. 뭐냐면 단순성, 수동성이에요. 우리들은 영성이 발전하고 또 내가 성덕에 점점 가까워지면 질수록 성인들은 기도가 단순해져요. 그리고 철저하게 수동적이 되죠. 하늘에서 비가 내리면 내가 할 게 있어요? 없죠. 온전히 하느님께 맡기는 거죠. 제가 누누이 강조드리지만 기도는 누구 시간이라고 했어요? 하느님 시간이에요. 내가 기도를 예를 들어서 십오 분 동안 하겠다. 그러면 이 십오 분을 누구 드려버렸어요? 하느님 드려버렸어요. 하느님이 쓰시라고 줬죠. 그럼 나는 이제는 뭘 하면 돼요? 포기하면 돼요. 수동적인 자세를 취하면 되지. 근데 거기에서도 나는 아직 기도한다고 해놓고 내가 주도권을 쥐고 내가 어떻게든 하려고 하고, 그러고 나서 십오 분 기도가 딱 끝나고 나면 뭐라고 하냐면, 아, 오늘 기도 망했다. 아, 분심만 드글드글 끓고, 아, 제대로 기도가 안 된 것 같다. 그럼 그게 기도예요?
아니에요. 그건 아직도 내가 주도권을 쥐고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시간이다. 아직도 하느님에게 그 시간을 제대로 드리지 못했죠. 성인들의 그런 완덕의 길이나 오늘 데레사 성녀가 우리들에게 보여준 그 단계는, 기도는 성덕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제일 처음에는 자기 노력, 자기 주도, 그죠? 이것이 주를 이루지만 나중에 수로가 열리게 되고 저절로 물이 흘러가게 되고 나중에 하늘에서 비가 내려오는 것처럼 기도는 점점 하느님에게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우리들은 기도가 더 단순해지고 기도가 더 수동적이 될 수밖에 없다. 하느님께 드리니까. 그 부분을 우리들이 곰곰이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뭐 이런 말 드리면 안 되겠지만 어디에서 막 그러잖아요. 아멘 할렐루야 와, 북치고 장구치고 노래 부르고 막 하잖아요. 그러고 나서 딱 끝나고 가면 와, 오늘 개운하네. 아, 오늘 하느님께 은혜 받았네. 그렇게 가잖아요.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그게 기도예요? 아니라고 나는 생각을 해요. 그 시간 동안 철저하게 주도권은 누가 쥐고 있었어요? 내가 쥐고 있었어요. 아멘 할렐루야 막 그 음악에 맞춰서 막 율동을 하면서 자기 스스로 카타르시스를 느끼면서 아드레날린을 폭주시키면서 자기 스스로 만족했죠. 이건 기도가 아니라 자기 만족일 뿐이에요. 자기 최면일 뿐이지. 이것은 물론 그게 자기들은 기도라고 주장을 하겠지만 우리의 기도는, 우리 카톨릭의 기도는 그것과 정반대의 길로 이루어져 있다. 하느님께 가까이 가면 갈수록 우리들의 주도권은 점점 없어지고 하느님께서 주도권을 가지게 되는 것이 기도의 방향이다라고 하는 점, 그런 점을 오늘 대데레사 성녀 그분의 삶이라든가 영성을 통해서 우리들이 되돌아볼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여러분 역시도 기도를 할 때 기도 평가를 여러분이 하려고 하지 말아요. 내가 하느님께 드렸으면 하느님이 알아서 하시겠지. 물론 여기서 이제 성인들이 항상 하시는 말씀이 뭐가 있느냐면, 하지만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은 분심을 즐기지 마라. 기도를 했는데 분심이 들었어요. 그럼 다시 기도에 집중하면 되는데, 아, 포기하라 했어. 하느님, 아니, 신부님이. 그러니까 포기, 근데 머리에 뭔 분심이 들었어. 그럼 막 따라가 버려. 그렇게 분심을 스스로 즐겨버리면 그건 기도가 아니다. 분심은 그렇게 즐겨서는 안 되겠지만 분심이 안 생길 수는 없다. 근데 그 모든 것을 하느님께서 알아서 해주십시오라고 맡기는 것이 기도의 올바른 방향이다. 그래서 우리 신자 여러분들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누누이 말씀드리는 것처럼 기도는 머리로 하는 것이 아니라 뭘로 한다?
엉덩이로 한다고 그랬어요. 가슴으로 한다고 생각하지 마. 가슴으로 한다고 생각을 하면 기도가 끝나고 나서 뭔가 뿌듯하고 만족감이 들어야 기도가 잘 됐다. 아직도 주도권을 누가 쥐고 있는 거예요? 내가 쥐고 있는 거예요. 기도는 머리나 가슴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뭐예요? 엉덩이로 하는 거예요. 데레사 성녀가 구 년 동안 입안에다 모래알을 넣고 씹는 것과 같았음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계속 그 시간에 그 자리에 앉아 있었죠. 그래서 그렇게 하느님을 체험할 수 있었던 것처럼 기도는 머리나 가슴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내가 정한 약속한 시간에 하느님 앞에 뭐가 되었든 나가서 앉아 있을 수 있는 것, 그렇게 함으로써 기도가 점점 무르익고, 어, 점점 더 성숙되어 간다. 내가 뭔가를 하면 하려고 할수록 기도는 어그러지고 내가 하나님께 드리면 드릴수록 기도는 더 익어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점, 그런 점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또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